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카이사 스킨 tier top 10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두가자. 첫 번째는 암흑의 별 카이사입니다. 신규 스킨이지만 3tier에 위치해 있는 가장 큰 이유는 기본 스킨의 색감과 크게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이죠. 이전에 나왔던 카이사의 신 스킨들은 하나같이 중화권 테마로 나온다며 악평을 받았지만 이번 암흑의 별 카이사는 공허에 융화된 인간이라는 컨셉 때문에 컨셉 자체로는 그래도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용술사 다음으로 카사딘과 함께 부녀가 세계관을 공유하는 두 번째 스킨이지만 우주 지배자 카사딘의 스토리와 암흑의 별 카이사 스토리의 접점을 찾기 어려워 해당 세계관 내에서도 부녀 관계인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아케이드 카이사입니다. 인게임은 그냥저냥 평타는 치는데 일러가 정말 말도 안되게 못생겨서 3tier에 위치한 스킨입니다. 사람들의 평가도 전부 안 좋은 몇 안되는 스킨 중에 하나죠. 심지어 북미에서는 최악의 스킨 top 3에 뽑힐 정도로 절망적인 인기를 자랑합니다. 일러스트에서는 금속 재질의 자마다르, 촌스러운 색감과 노란색 쫄쫄이가 돋보일 뿐 억지 컨셉에 맞춘 것과 같이 아케이드와 컨셉상의 연관점을 답답한 레이아웃 역시 그림이 무슨 상황인지 알기 힘들어 정말 쓰레기 스킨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케이드 스킨들이 대체로 평가가 좋지 않지만 그 중에서도 독보적인 악평을 휩쓸고 있는 스킨이죠. 카툰풍으로 만들어진 티저 애니메이션은 80년에서 90년대 분위기를 낸다고 만들었지만 그걸 감안해도 퀄리티가 너무 심각해서 급조된 느낌밖에 들지 않죠. 다만 외형과 일러를 제외하고 인게임 성능만 고려할 경우 그래도 은근 나쁘지 않은 스킨인데 우선 날개 모양이 게임 패드처럼 바뀌는 점도 참신하고 아케이드 테마 특유의 알록달록함이 카이사 특유의 다양한 이펙트의 스킬들과 어우러져 꽤나 좋은 시너지를 내고 있습니다. 실제로 카이사의 스킨 중 패시브 색깔이 유일하게 스택별로 나뉘는 스킨이기도 하죠. 다만 굳이 돈을 주고 사야 한다면 말리고 싶은 스킨입니다. 세 번째는 바다용 카이사입니다. 본인이 원딜을 플레이할 때 타격감을 따지시는 분이라면 1tier까지 올라갈 수 있는 스킨으로 평타와 Q의 타격감이 정말 좋은 스킨이죠. 이펙트가 전반적으로 물이 튀겨서 수영장 파티 스킨들을 연상시키며 W 사용 시 정령용 애쉬의 궁극기처럼 용 두 마리가 빙빙 도는 주사체가 나옵니다. 귀환 시 카이사가 춤을 추며 수련잎에 앉아 물 안에 있던 용이 튀어나오며 귀환하죠. 신스킨이 나올 때마다 항상 논란거리가 많았던 이전 스킨들과는 달리 오랜만에 논란 없이 긍정적인 반응이 나왔으며 모델링도 괜찮고 이펙트도 잘 뽑혀 사람들의 반응은 매우 좋은 편입니다. 네 번째는 KDA All Out 카이사입니다. 카이사의 세 번째 KDA 스킨으로 공개되자마자 악평이 쏟아졌던 몇 안되는 스킨 중에 하나죠. 일단 가장 많은 비판점은 바로 헤어스타일이었습니다. 사전 공개된 티저에선 이전 KDA 스킨의 툭 튀던 머리 스타일에 비해 나름 차분해지고 깔끔해진 편이라 기대감이 꽤 있었지만 정작 일러스트와 인게임에선 화장이 너무 진하고 인상이 날카로워서 사람들에게 실망감을 안겨줬죠. 거기다 카이사 특유의 스탠딩 포즈 때문에 타 멤버에 비해 어깨가 넓어 보이는 것까지 안 좋은 시너지가 더해졌습니다. 그래도 나름 KDA 스킨이라 이펙트 면에서는 상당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어 화려한 것을 좋아하신다면 나쁘지 않은 선택지입니다.
다섯 번째는 KDA 올아웃 프레스티지입니다. 이건 신화급인데도 기본 스킨과 tier에 별 차이가 없는데 그 이유는 이펙트 하나는 정말 잘 빠졌지만 외형에 약간 하자가 있는 스킨이기 때문입니다. 출시 직후엔 카이사 근본 스킨 라인이었던 IG 카이사와 KDA 스킨과 비빌 만큼 평가가 좋았지만 이펙트의 힘만으로는 버거웠는지 금방 평판이 낮아진 스킨이기도 하죠. 이 스킨의 출시로 카이사는 최초로 프레스티지 에디션을 두 개 가진 챔피언이 되었지만 앞서 말했듯이 일러스트와 외형면에선 최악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얼굴은 신짜오를 닮았고 무용복을 녹아내려고 한 컨셉은 실패하여 이상하게 변해버린 패션 센스가 정말 최악인 부분이죠. 정식 출시 직전 이 스킨도 약간의 수정을 거쳤는데 이펙트가 약간 화려해진 반면 가장 큰 비판점인 모델링은 포니테일의 길이를 약간 줄인 것 말고는 고쳐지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수정본은 악평밖에는 찾을 수 없었던 초기 버전에 비해 사람들의 평가가 조금 좋아져 가끔 이 스킨을 사용하는 유저를 만나볼 수 있죠. 여섯 번째는 별수호자 카이사입니다. 퀄리티와 인게임은 정말 예쁘지만 일러스트가 최악이고 체감이 모든 카이사 스킨을 통틀어 가장 무겁기 때문에 호불호를 많이 타는 스킨입니다. 이 스킨의 특이점은 기존 카이사와 다르게 대사 톤이 밝고 명랑하다는 것인데 그래서인지 공개 후 사람들의 반응은 정말 뜨거웠습니다. 귀여운 스킬 이펙트와 대사, 모션 등이 어우러져 별수호자 스킨들 중 가장 좋은 평가를 받고 있죠. 패시브 스택을 나타내는 표식이 동글동글한 2D 애니메이션 스타일로 변하고 5stack 폭발 시 별 문양이 상당히 크게 나타난다는 점이 고평가를 받는 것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일러스트 왼쪽에 다음으로 출시된 별수호자 아칼리가 보이는데 별수호자 세계관에선 서로 둘도 없는 절친 사이라고 하네요. 일곱 번째는 먹그림자 카이사입니다. 색감은 묵직한데 체감은 가벼운 딱 카이사에 알맞는 스킨이라 할 수 있으며 이펙트와 모션 등 전부 나쁘지 않은 편이라 호불호를 많이 타지 않는 가볍게 입문하기 좋은 스킨인 것 같습니다. 여덟 번째는 KDA 카이사입니다. 리그오브레전드 2018 시즌 월드 챔피언십의 마무리를 화려하게 장식하기 위해 결승전이 끝난 직후 추가된 카이사의 신규 스킨으로 4인조 K-팝 그룹을 모티브로 한 스킨입니다. 귀환 시 KDA 음악에 맞춰 춤을 추며 마지막 포즈를 취하는 것만 각각 일러스트에서 취하던 포즈로 귀환하죠. 이펙트는 전체적으로 푸른빛이 나며 수정 또는 미러 볼을 연상시키는 클럽 느낌이 나는 사운드로 바뀝니다. 출시 당시 반응은 이펙트와 타격감, 일러스트까지 전부 좋은 평가를 받았지만 카이사의 경우 다른 인원들과 다르게 머리 스타일이 독특하고 등에 장치를 달고 있다 보니 이 점에 대해 약간 호불호가 갈렸습니다. 같은 시기에 추가되는 마녀 잔나의 모델링이 좋다 보니 이와 비교되면서 모델링으로 혹평을 얻었고 최근 신챔프들이 1년이 지나도 스킨이 바로 안 나오는 것에 비해 당시 출시된 지 1년도 안 돼서 스킨을 얻다 보니 이걸로 불만을 토로하는 사람들이 꽤나 많았었죠. 그러나 추후 출시된 스킨들이 IG 카이사를 제외하면 외형이 별로거나 일러가 이상하다는 등의 문제가 생겨 KDA 카이사가 본의 아니게 끊임없이 재평가되고 현재는 카이사의 3대장 스킨 중 하나로 불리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는 KDA 카이사 프레스티지입니다. LOL 최초의 프레스티지이긴 하지만 뭔가 인게임이 촌스럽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는 스킨이라 1tier에는 차마 못 올라간 스킨으로 이 에디션을 획득하기 위해서는 월드 챔피언십 토큰을 무려 2500개나 얻어야 했기 때문에 흑우 에디션이란 말을 만든 장본인이기도 합니다. 심지어 당시에 2500개를 모으려면 어마어마한 시간과 노력을 갈았어야 했기에 사람들의 기대는 정말 컸지만 막상 까보니 기존 KDA 카이사에 비해 크게 바뀌는 면이 없어 실망한 사람들이 많았었죠. 스킬 이펙트가 황금색으로 변하는 정도이며 모션 및 대사도 전부 그대로죠. 다만 인게임 모델링은 깔끔하고 타격감도 괜찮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이후 출시되는 프레스티지 에디션들이 황금색 크로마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퀄리티를 보여주는 경우가 잦아지면서 꾸준히 재평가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IG 카이사입니다. 절대 실패할 수 없는 반전되는 색인 검정과 흰색의 완벽한 조화를 이룬 스킨으로 까마귀라는 컨셉과 카이사가 은근 잘 어울려서 놀란 기억이 있던 스킨입니다. 이 스킨을 끼고 Q를 쓰면 뭔가 더 강하게 Q가 박히는 느낌이 들죠. 색감이 매우 예쁜 편인 먹그림자 카이사랑 비교해도 모델링은 압도하며 패시브 평타가 조금 무겁고 평타가 간혹 살짝 끊기는 느낌이 있지만 이런 점을 감안하더라도 카이사 스킨 중에 독보적인 1tier라는 건 부정할 수 없습니다. 이 스킨은 2018 롤드컵 우승팀인 IG의 원거리 딜러 제킬러브에게 한정된 스킨으로 카이사가 선택되면서 2015년부터 이어진 원거리 딜러 포지션의 롤드컵 스킨은 해당 시즌에 출시된 챔피언이 가져가게 된다는 우연히 생긴 전통이 지켜지게 되었습니다. 같은 팀이었던 가오전닝이 개인 방송에서 밝히길 사실 제킬러브는 본인의 장인 픽이었던 드레이븐을 원했지만 18년도 롤드컵 동안 픽된 기록이 없어서 반려됐고 다음으로 선택한 자야는 작년에 이미 스킨이 만들어져서 또 반려되어 어쩔 수 없이 카이사를 선택했다고 밝혔었죠. 하지만 이로 인해 멋진 일러스트, 깔끔한 인게임, 예쁜 모델링과 이펙트로 만들어져 가장 많은 사랑을 받는 우승 스킨이 됐습니다. 귀환 시 검은색의 날개가 나타나고 이 고속 충전을 사용하면 지속시간 동안 한 쌍의 날개가 더 크게 뻗쳐지죠. 역대 우승팀 스킨 최초로 단독 일러스트를 가지는 스킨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